내가 이분 노래를 몰라서, 예, 우리 선배님이신데, 예, 저의 선배님이신데, 예, 제 선배님 노래를 몰라요. 어, 내가 조금 이제 어, 약간 조금 어떤 노래? 내가 거기까지는 알아. 그거 그거 미안 미안해 미안 미 그보다 더 가면 그대 가슴에 콧물을 묻고 오늘은 웃고 싶어라. 이러 여기까지는 내가 알거든. 근데 그 이상부터는 약간 좀 어려워. 어, 약간 좀 암흑의 시대인데 남진 센파이께서 어, 뜬금없이 오늘 어, 굉장히 그 어, 어필을 했다고 합니다. 무슨 어필했냐? 나는 김기현과 일면식도 없어. 사진을 찍었어 이렇게. 예. 김기현과 김연경, 남진 센파이께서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갑자기 일면식도 없다. 이거 뭐 이거 딱 봤을 때 아유 선배님도 참 이거 그냥 뭐 하나 같이 사진 찍었는데 뭘 이렇게까지 얘기하나 했더니 여기 좀 뒷얘기가 좀 있어 지금. 아, 남진 측은 김기현 의원과 사진을 찍었다가 야당 지지자들의 악성 댓글을 받은 것과 관련해서 김기현 의원과 일면식도 없다고 반응했습니다. 후, 고향 후배 배구선수 김연경과 여의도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식사가 끝날 무렵 김기현이 다가와 인사를 했다. 사진 찍자고 해서 사진 하나 찍었을 뿐인데 어? 음, 김기현은 이 사진을 올리면서 나를 응원하겠다며 귀한 시간을 내주고 꽃다발까지 전해준 김연경 선수와 남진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쓴 거야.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내용이 나를 응원하겠다며 귀한 시간을 내주고 꽃다발까지 준비해준 김연경 선수. 그러니까 마치 김연경이 꽃다발을 준 것처럼 지금 얘기가 됐고, 어, 옆에 남진 선생님도 같이 세트로. 그러니까 누가 보면 김연경과 남진 선생님이 당대표, 어, 당대표가 되라고 이렇게 응원한 것처럼 지금 뭐 묘사가 된 거야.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도록. 어, 김기현 의원이 사진 속에 들고 있던 꽃다발에 대해서는 어, 남진 씨는 꽃다발이 왜 있었는지 모른다고 한다. 김연경 선수랑 남진 씨가 준비한 꽃다발이 아닌 건 확실하다고 했다. 예. 관계자는 김기현, 그러니까 이 꽃다발, 아, 뭐야, 김기현 의원을 응원하기 위해 만났다는 김기현 의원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 그 자리에 김기현 의원이 오는지도 몰랐고 남진 씨가 굉장히 기분 나빠하며 그 자리에 김기현을 부른 것으로 추정되는 지인과는 앞으로 안 보겠다. 성격이 굉장히 화끈하시네. 예. 에, 김기현 의원 측은 남진 씨, 남진 측 입장에 대해 관련된 입장은 현재 준비 중이다 라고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꽃다발에 대해서는 현장에 있던 누군가가 들고 찍어준 거, 들고 찍으라고 준 것 같다. 이건 뭔 말이야? 아니 김연경이 줬다고 해놓고 예, 김기현 의원도 초청받아서 가다 보니 착각을 한 것 같다. 아하, 이 관계자가 이렇게. 그럼 이제 뭐, 뭐, 뭐 사과를 하더니 뭐 뒤처리를 해야죠. 이 김남국 얘기는 뭐 읽을 건 없고 예. 아하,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문제가 조금 이제 커지게 됐어요. 이 문제가 어떻게 커졌는지 한번 좀 보죠. 여기서 이제 김연경 가수 남진 선배랑 같은 입장이다. 예, 이러면서 이 또 뜬금없는 진짜 뜬금없는 일이 벌어졌네. 예. 김기현 의원과 사진을 찍은 김연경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얼굴이 이렇게 가리고 있냐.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예. 음. 그러면서 악플 세례가 쏟아졌던 김연경. 에, 그래서 뭐 남진 씨가 인터뷰한 내용과 나는 같다. 아, 그래요. 그리고 음. 꽃다발도 김기현 쪽에서 준비한 것이었는데, 음, 그래. 뭐 이러다 보니까 이 논란이 이제 그 거짓말 논란으로 이어집니다. 김기현, 김연경 남진한테 꽃 받았다. 거짓말 논란. 아니 그쪽에서 가져와놓고 뭐 우리가 꽃 줬다고 뭐 이러면서 지금 얘기가 약간 커졌어요.
김기현 의원이 김연경 선수와 남진 선생님이 당대표 선거에 나서 나를 응원하겠다며 꽃다발까지 준비해줬다고 한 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의혹이 제기됐는데 어, 남진 씨는 김기현 씨가 김기현 의원이 들고 있던 꽃도 그쪽에다 가져온 것이다. 어, 김기현 측은 꽃은 식사 자리에 오셨던 분들이 준비한 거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내용, 김기현 의원이 썼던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라는 거는 지금 입증이 된 거라고 봐야겠네요. 어, 그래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어? 김기현이 들고 있는 꽃도 그쪽에다 갖고 온 거고 김기현이 올린 사진 때문에 고향 사람들로부터 항의 전화를 많이 받았다. 난 정치색이 없는데 이런 일이 휘말려 당혹, 당혹스럽다. 어, 그러니까 결국 남진 씨와 김연경이 김기현에게 사진을 찍고 꽃다발을 줬다는 사실과 글이 논란이 되자 전말을 해명한 것으로 보인다. 여기 보면은 안철수 의원이 또 나섭니다. 왜냐면 안철수가 지금 거의 뭐 김기현이 아주 이제 남은 그 라이벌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김기현을 견제하기 위해 경직으로 다녔는데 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같이 사진을 찍은 건데 상대와 충분히 서로 소통되고 공감하에서 공개하는 게 맞을 텐데 그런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사진을 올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예, 백신을 까세요. 백신을. 안내 백신. 예. 어, 그래요. 총선 기간 동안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선거는 망했죠. 그런 교훈을 보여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일단은 뭐 남씨와 김연경이 김기현을 지지했다는 뜻으로 해석되는 에스엔에스를 올렸고 논란이 됐는데 또 이 라디오에 출연해서도 김기현은 김 선수하고 남진 씨가 올 거라고 얘기를 듣고 갔는데 인사를 나누고 나를 응원해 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꽃도 준비해놨다가 저한테 주시더라고. 아예 본인이 이렇게 대놓고 확실하지도 않은 내용을 막 진짜냐고 올린 거지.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아주 좀 문제가 된 거야. 김기현 측은 이렇게까지 이슈가 될 줄 몰랐던 것 같다. 꽃은 식사 자리에 오셨던 분들이 준비한 거고 저희 쪽에도 준비한 건 아니다. 음, 예. 김기현은 이, 이 난리가 난 직후 기자들이 물었어요. 남진 씨는 김기현을 모른다고 하던데요. 했더니 그 자리에서 만났으니까 모르는 사이는 아니겠죠. 꽃다발은 누가 준비한 거죠? 그랬더니 그건 제가 알 수 없죠. 지인의 초청받아서 갔는데 예, 갔더니 꽃다발 전달해서 감사히 받고 사진을 찍었다. 그래요. 이런 대목에서 에, 이 우리 기현이 형님, 이 기현 형님도 이제 그 아무래도 좀 그 이렇게까지 언론에서 포커스를 맞출 만한 그런 정치인이 이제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당대표의 유력한 그 윤핵관들이 밀어주는 유력한 당대표 후보다 보니까 아 이제 논란, 말 한마디에 논란이 이제 커지게 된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사람이 그 서 있게 되는 위치에 따라서 우리 사회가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감시, 견제, 뭐 이런 평가의 기준 이런 것들이 더 엄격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김기현 의원이 그냥 뭐 본인이 평상시 하던 대로 말버릇인지 아니면 약간 주의력이 좀 약해졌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지금 이제 당대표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말 한마디조차 조심해야 되는데 저렇게 어떤 그 누군가 만나는 사실관계조차도 국민들 앞에서 똑바로 전달을 못하는 사람이라면 당대표로서의 자격이 없단 말이에요. 저거는 김기현 대표가 직접 본인이 얘기하고 본인이 쓰고 본인이 인터뷰까지 했다는 얘기야. 근데 그 내용이 사실과 달라 완전히. 사실과 완전 다른 내용을 자기한테 유리하게 저렇게 얘기하는 거는 실력이 아니라 그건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이거는 마치 자기가 그 없는 사실로 자기한테 이익을 보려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잖아요. 나, 내가 어 예를 들어 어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분들 저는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었었어요. 수기가 없어가지고 여자들이랑 말도 잘 못하고 막 그랬어요. 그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건 너무나 거짓말이지. 그런데 그걸 거짓말이라고 사람들이 막 화를 내고 그러지는 않아. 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짓말은 우리가 그거를 겸손함과 하나의 개그로 이해할 수가 있죠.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런 거짓말은 우리 사회에서 어느 정도 착한 거짓말 혹은 즐거운 거짓말로 통용이 돼. 근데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이 있겠지. 얼굴은 못생겨가지고 그냥 얼굴은 못생기고 그냥 그냥 누가 보더라도 아유 쟤는 뭐냐 이러고 이제 사람이냐 저게 그냥 못생겨가지고 그냥 어? 근데 어디 이제 친척들 모이는 데서 야 너는 연애 안 하냐? 여자를 많이 만나봤는데 이제는 뭐 여자는 지, 질려요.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으면서 아, 남자들이 다 좋다는데 남자들 질려요. 남자들이 좋다니 뭘 좋아해? 예. 어, 이런 것처럼 자기 자신을 이렇게 부각을 시키는 어, 식의 이런 뻥은 거짓말이 되고 아주 불쾌한 거예요. 아주 악의적인 목적을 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어, 자기 자신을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요? 좀 이렇게 좀 부풀리고 자기 자신을 과, 과장하고 이런 류의 거짓말은 정치인으로서 가져서는 안 된다. 예, 그런 면에서 지금 김기현 어, 당대표 후보가 이번에 아주 큰 이제 실수가 됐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정치적 성향이 우리 쪽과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 연예인들과의 마찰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뒷얘기와 오해를 만들 수는 있지만 일단은 김기현 그런 걸 떠나서 김기현 후보께서 얘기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그 다르다는 내용 때문에 누군가가 아주 그 큰 오해를 받았다는 점, 이런 것들은 이게 과연 우리가 정당을 이렇게 예, 맡길 수 있겠냐, 이렇게 가벼워서 또 이런 식의 관리가 잘 안 된다, 메시지 관리가 안 된다면 결국 우리가 정치가 입으로 해서 입으로 망하, 입으로 흥하고 입으로 망하는 건데 이런 점에서 지금 굉장히 위험한 요소가 발견됐다는 거죠. 이래서 지금 김기현 후보께서는 이제 메시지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이제 본인이 말한 말이나 본인이 쓴 에스엔에스가 가볍게 써서는 안 되는 위치에 올라갔다는 걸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제원이가 안철수 측의 안철수 측 관계자한테 전화를 해서 힘들다라고 했다는 얘기가 나오네요. 어, 장핵관 말이 나오면서 이 나경원 사태 때 여기 고충을 토로했던 나경원 왜 그 안철수 측근한테 얘기를 했을까? 예. 어, 윤핵관의 대표 주자 장제원이가 당권을 두고 김기현과 경쟁 중인 안철수 측에 연락한 사실이 확인되었다라고 하네요. 안철수 측 측근에 전화를 걸어 그간의 고충을 털어놨다고 합니다. 대선 끝나고 처음인 것 같은데 전화를 준 건 뜻밖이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 나경원에 대해 총대를 메고 얘기했던 건데 어, 장핵관, 장핵, 장제원이 공천한다 등의 말이 흘러나온 데 대한 힘듦을 토로했다고 한다. 전당대회에 대한 언급은 없었다. 어, 그래요. 이렇게 건 이유가 뭐냐? 일단은 김장연대에 균열이 있는 거 아니냐? 음, 뭐 이런 의심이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뭐 잘 소통하고 있다고 합니다. 없습니다. 그리고 불안해진 윤핵관들의 양다리. 야, 요게 이제 실제 타이틀이네. 이거 이거 어서 어서 어감이 그게 맞는데? 어. 불안해진 윤핵관의 양다리. 모두 잠든 후에 사랑할 거야. 불안해 불안해진 윤핵관의 양다리. 아다리가 딱 맞는데. 아, 예. 원래는 그 어, 뭐였지? 불안해진 무자식의 상팔자 이건데 어, 불안해진 윤핵관의 양다리 이걸로 이어지네요. 예. 아, 예. 어떻게 가사가 이렇게 딱 맞아떨어지지? 예, 무자식의 상팔자가 예, 윤핵관의 양다리가 되네요. 나경원의 불출마 이후 안철수가 나경원의 지지를 상당 부분 흡수하면서 팍 하고 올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는 거 아니냐. 어, 장제원의 입장에서는 혹시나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안철수 쪽과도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야 된다. 예. 장제원과 안철수 쪽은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니다. 어, 그리고 뭐 윤석열 대통령과 단일화도 장제원이 의도하지 않냐. 예.
네, 뭐 어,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그럴 만도 한 게 지금 안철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안철수, 당신 민심 모두 김기현을 압도했다는 조사가 지금 나왔어요. 예, 아하. 안철수가 당신 민심 다 먹었습니다 지금. 어, 자, 오늘 유승민이 경선 불출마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유승민 나경원 표를 지금 나, 안철수가 실제 흡수하고 있습니다. 오차범위 밖에서 압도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아, 이건 좀 최초인 것 같은데. 예, 안철수가 지금 압도적인 일 인 최초인 것 같아. 어, 그래서 백 퍼센트 당원 투표로 진행되는 상황. 그리고 유, 유승민의 십 퍼센트 당대표 지지세가 이탈. 윤심과 나심 향배에 따라 출렁일 것이다. 일단 안철수 다자 대결에서 지역 연령 통틀어 일 위. 아, 여기 보시면 지금 어, 여기, 여기 안철수가 여기 일 위. 서울, 인천, 경기, 강원, 뭐 대구, 대구 경북에서도 지금 안철수가, 이 안철수가 위에가 김기현이거든요. 요, 요건 김기현, 어, 요건 김기현 밑에가 이제 안철수야. 근데 여기 보면 안철수가 지금 다 이겼어. 어, 안철수가 뭐 대구 경북도 이겼어. 안철수가 매우 셉니다 지금. 어, 그다음에 나이대도 보면은 김기현은 지금 이십 대에서 완전히 뭐, 뭐 처참하네. 이십 대에서는 처참하고 삼십 대도 처참하네. 안철수가 거의 고르게 표를 가졌어. 이거는 이제 유승민 쪽까지 이렇게 다 흡수한 결과겠죠. 자, 국민의힘 핵심 지지 기반 대구 경북에서도 안철수는 사십일 점 구, 김기현을 십 퍼센트 넘게 따돌렸다. 아, 김기현의 정치적 연고지 피케이에서도 안철수가 김기현 접전 양상. 수도권은 안철수가 크게 앞섰다. 뽑을 사람이 없어요 지금 안철수 말고는. 내가 그러니까 결국 이게 예, 안철수는 모든 연령층에서 강세. 아, 이거 완전히 바뀌었어요 지금. 아, 전체 응답자 조사에서는 뭐 완전히 오차범위 밖으로 따돌려버리고. 국민의힘 당대표 결선 투표 여당 지지층 안철수가 양자 대결도 압도했다. 국민의힘 지지층 대상으로 한 결과에서도 안철수 육십 점 오, 와, 김기현이 삼십칠 점 일. 아, 이건 좀 충격적인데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건 이건 아무리 못해도 이건 아무리 우리가 안 줘도 안철수가 <laughs> 가상 뭐 안철수가 만약에 결승전 가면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간다는 거야 지금. 야, 이건 무섭구만. 이건 그냥 다, 다 가버렸어 안철수한테. 이건 그 뭐야 나경원, 뭐 유승민, 이준석 표 다 안철수한테 간 거야 지금. 전통적 지지 기반에서도 강세를 보이는 안철수. 어, 여기 보면 십 대, 삼십 대 다 가져갔고 뭐 칠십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여기에 중도 진보층에서도 칠십사, 육십사. 또 서울 지역, 인천 여기서도 김기현 다 제끼고요. 그러니까 김기현이 인지도가 너무 낮, 낮은 단점이 여기서 벌어지는 거야. 안철수의 인지도를 못 이기는 거지 지금. 그래요. 아하. 나경원의 불출마 변수의 반사이익은 안철수가 누렸다. 뭐 유승민 이제 오늘 불출마 선언했기 때문에 유승민 표까지 이제 안철수가 가져가있죠. 김기현한테 갈 리가 없지 그 표가. 아, 약간 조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이러다 보니까 어, 지금 원래 이제 안철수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안철수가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뭐 이전부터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나경원이 나오고 뭐 유승민까지 나오면은 안철수 표가 분산이 되니까 오히려 윤핵관들 입장에서는 되게 바보 같은 짓을 한 셈이야. 왜냐면은 걔네들 표가 분산되기를 기대할 거면은 나경원을 나오게 했어야 돼 오히려. 나경원도 나오고 유승민도 나오게 해가지고 걔네들 표가 분산되는 걸 노렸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나, 안철수 쪽으로 나경원 표와 유승민 표, 이준석 표가 완전히 응집하게끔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셈이란 말이야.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야, 바보 같은 짓을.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는 조금 뭐랄까 좀 이 윤핵관들이 얼마나 정치를 못하는 애들이고 지들이 의도하는 것조차도 제대로 못 만드는 어, 좀 그런 정치 하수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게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보니까 이, 만약에 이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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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에서도 이 반복적으로 안철수가 계속 일 등이 된다. 이건 뭐, 뭐 해보자 말할 거냐. 결선 투표로 가면은 어, 뽑을 사람이 <laughs> 이건 뭐 둘 중에 김기현이 안철수냐면 누가 어, 누가 과연 김기현을 누가 찍고 싶겠어요 지금 상황 같은데. 김기현 누가 이런 사람도 적지 않을 텐데 이게 수도권에서 완전히 김기현에 대한 인지도가 상당히 낮다. 아, 수도권 쪽이 김기현이 좀 많이 약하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이건 김기현한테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이네. 어, 이걸 이걸 잡지 못하고 어, 어, 잘하면 이건 안철수가 지금 일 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게 결국 표가 분산되는 것이 막, 막혀서 오히려 윤핵관이 안철수를 도와주는 어, 셈이 돼버렸습니다.